자, 우리 지금 무효의 종류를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보실 게 이제 확정적 무효와 유동적 무효가 있는데, 그냥 무효는 확정적 무효 원칙입니다. 그리고 유동적이랑 같은 말이 불확정적 그 말이에요. 여기는 확정적, 여긴 불확정적, 유들유들하죠, 유들유들 그 말인데, 오늘은 이제 유동적 무효 여기를 공부할 겁니다. 자, 유동적 무효 이런 말입니다. 보세요. 어떤 법률행위가 현재는 무효거든요. 무효인데 나중에 허가라든가 인가, 뭐 추인 등을 받으면 행위시로 소급해서 이때부터 이 무효가 유효로 바뀌어요. 그러면 처음에 무효였지만 확정 무효가 아니라 효력이 이렇게 거꾸로 바뀔 가능성이 있죠. 그 상태를 유동적 무효라 합니다. 또는 불확정적 무효 그래요. 그래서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 이쪽에 시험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지는 여러분 2차 과목이 많이 나와요. 중개사법에서도 나오고 뭐 등기법, 공법 다 나옵니다. 그럼 허가구역 내 토지인데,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먼저 선허가, 허가를 먼저 받아야 돼요. 그리고 매매계약해야 됩니다. 그럼 이건 정상이죠. 선허가라 정상이죠. 이건 중개사법에서 공부해요. 그러니까 허가권자, 허가 절차 등등 부동산 거래 신고하는 법에서 중개사법 시간에 공부합니다. 근데 허가를 안 받고 매매했다 해보세요. 그럼 이게 비정상이죠. 이게 민법 시간, 항상 민법은 비정상. 그래서 허가를 안 받고 매매했을 때, 자, 오늘은 일단 허가를 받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허가를 받기로 했대요. 이때 불확정적 유동적 무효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아예 허가 따위 받지 말자. 아예 애초에 허가를 찬탈하거나 폐지한다. 아예 안 받기로 했죠. 이때는 그냥 확정적 무효입니다. 이거 두 개 잘 외우세요, 이거. 오늘은 여기 유동적 무효 위주로 이제 공부합니다. 그럼 아직은 허가 안 받았지만 나중에 받기로 한 걸 전제한 겁니다. 자, 그럼 매매할 때 허가 없거든요. 그럼 일단 무효인데 허가를 전제를 했죠. 그래서 나중에 허가를 받게 되면 행위시로 소급해서 이때부터 유효가 돼요. 그럼 이 무효는 확정 무효가 아니라 효력이 바뀔 가능성이 있었죠. 그 상태를 유동적 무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대법원이 유동적 무효 판례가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은 거래를 많이 했겠죠. 주가가 상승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유동적 무효 법리를 전개합니다. 그럼 잘 보세요. 자, 유동적이란 허가를 받는다, 안 받는다? 허가를 받는다 유동적이죠. 그래서 유동적이란 당사자 간에 허가 협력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없다면 확정적 무효가 돼요. 그 다음 무효란 말은 계약상 효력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물권적, 채권적 아무 효력 없답니다.
그래서 이 판례 아주 간단합니다. 이 허가 쪽인가 계약 내용인가만 구별하면 돼요. 그래서 허가 쪽이면 뭐든지 다 있다 하면 돼요. 뭐든지 다 있다. 계약 내용은 뭐든지 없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당사자는 허가 협력 의무가 있어요. 근데 허가 협력하지 않으면 허가 협력하라고 소송으로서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때 협력 안에서 손해가 있다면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뭐든지 모르는 말 나와도 무조건 다 있다 하시면 돼요. 근데 딱 하나 계약 해제만 못합니다. 계약 해제는 주된 의무를 불이행할 때하는 거예요. 여기도 토지 매매죠. 그럼 돈 주고 등기가 주된 의무예요. 허가협력은 부수적 의무입니다. 그럼 부수적 의무를 불이행하면 이 손해배상을 해결하면 되고 계약 자체는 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것 빼고 나머지 여기 없는 것도 무조건 다 있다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100% 없다요. 계약 내용은 무효라 100% 없다. 물권적 채권적 효력 없죠. 따라서 돈 달라 이행청구 못하니까 그럼 이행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채무불이행이 나올 수 없으니까 이걸 근거로 손해배상 청구 못합니다. 잘 비교하세요. 허가협력 불이행을 이유로는 손배 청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계약 내용을 이유로는 채무불이행이 아니니까 손배 청구 못한다. 그리고 채무불이행이 아니라 해제도 못한다. 그러면 이 해제는 채무불이행 해제 못하는 겁니다. 다시 무슨 해제? 채무불이행을 전제로 한 법정 해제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와 상관없이 유동적 무효에서도 계약금 포기하고 해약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무슨 해제 못한다? 채무불이행 해제를 못하는 거지. 이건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그럼 유동적 무효는 무효로 확정됐나요? 유효로 바뀔 수 있나요? 유효로 바뀔 수 있으니까 내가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줬더라도 아직 부당이득 반환 청구 못합니다. 왜 못해요? 유효로 바뀔지 모르니까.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확정적 무효가 됐을 때 하는 거지, 아직 이 상태에서는 계약금이나 중도금 줬더라도 아직 돌려달라 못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유동적은 허가 내용인가 계약 내용인가 이것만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최근 제가 159페이지 제일 밑에 양괄호 1번 확정적 무효 아래 한 줄 밑줄 법률행위 무효는 확정적으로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확정적 무효가 자 원칙 동그라미 원칙이다. 그 다음 양괄호 2번 유동적 무효 있습니까? 세 줄 다 체크하세요. 밑에 얘가 무권대리 다음 점이다. 무권대리는 법률행위와 방금 하신 토지거래 허가 전 토지매매예요. 다음 파란색 2번 유동적 무효에서 양괄호 1번 허가받을 것을 전제 그랬죠? 여기죠? 그러니까 이때 유동적.
그럼 자, 밑에 네 줄 잘 보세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허가받을 것을 전제로 체결한 계약은 그 아랫줄 허가권자의 불허가 처분이 확정되면 그 계약은 확정적 무효로 되겠죠. 되지만 반대로 허가를 받으면 다음 소급 동그라미, 유효 동그라미, 소급에서 유효가 된다. 이러한 경우 허가를 중심으로 이 거래 계약 효력은 유동적 무효 상태가 된다. 양가로 2번 제목 밑줄 처음부터 허가를 자 배제 동그라미, 전달 동그라미 하는 경우 확정적 무효 됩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다음 제일 밑에 양가로 3번 허가받으면 소급 유효죠. 바로 밑에 두 줄 다 체크하세요. 오른쪽 페이지 3번 유동적 무효 핵심 쟁점에서 양가로 1번 제목에 계약의 다음 이행 청구 동그라미, 그럼 여기 할 수 없다. 계약 내용이니까. 동그라미 1번, 1번 그 밑에 두 줄만 체크해요. 그럼 둘째 줄에 청구할 수 없다까지. 양가로 2번에서 동그라미 1번 계약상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 자체를 자 해제 동그라미, 여기 해제할 수 없다. 그 밑에 두 줄을 체크해요. 동그라미 2번 협력 의무 위반을 이유로 계약 다시 해제 동그라미, 여기 해제할 수 없다. 그 밑에 세 줄 체크해요. 세 줄. 넘깁니다. 3번이 여기에요. 해약금 해제할 수 있다. 예, 3번 두 줄 다 체크. 양가로 3번 손해배상입니까? 그럼 잘 보세요. 허가협력 불이행으로 할 수 있지만 계약 내용으로 못한다 그랬죠? 그럼 양가로 1번 매매 계약상이니까 못한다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은 그 세 줄 다 체크. 세 줄 다 체크. 예, 동그라미 2번은 제목 협력의무 위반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 밑에 네 줄 체크. 그럼 넷째 줄에 관계 있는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 그럼 반대에서 가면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있다. 그 다음 밑에 양가로 4번. 양가로 4번 세 줄 다 체크. 이 못한다. 확정 무효가 될 때 한다 그랬죠? 양가로 5번. 허가 협력 의무가 있습니까? 그럼 동그라미 1번 세 줄 다 체크하세요. 여기 서로 구할 수, 허가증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책은 짬뽕되어 있는데 허가와 계약 나눠서 있다 없다 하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 주의. 오른쪽 해주세요. 중간에 파란색 4번 확정무효 유효로 되는 게 있죠. 양괄호 1번 확정 유효가 되는 거. 동그라미 1번 허가를 받았대요. 두 번째, 허가받지 않은 상태에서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됐다. 그럼 받을 필요 없죠. 동그라미 2번 허가구역 지정기간이 만료됐음에도, 그러니까 5년 이내로 기간 정하잖아요. 허가구역 재지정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양가로의 확정 무효가 되는 거. 1번 허가권자의 불허가 처분. 2번이 여기가 똑같아요. 여기처럼 허가를 받지 않기로 했다. 그래서 동그라미 2번 두 줄 다 체크. 여기는 유사하게 보시면 돼요. 허가 안 받기로 했다. 그 다음 넘깁니다. 상단의 양가로 3번 아까 했습니다. 확정적 무효로 됨에 동그라미 귀책 사유 있는 자 동그라미 누구든지 스스로 무효 저항할 수 있다. 밑에 두 줄 체크하세요. 무효는 처음부터 쭉 효력 없죠. 그러니까 누구라도 저항할 수 있다. 귀책 사유 있는 자라도 저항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밑으로 쭉 내려오면 큰 3번 무효 효과가 있습니까? 1번 처음부터 무효죠. 그래서 밑에 파랑색 1번 두 줄 체크. 파랑색 2번 이행하기 전은 양괄호 1번 두 줄 체크 다 했어요. 이행할 필요 없다. 오른쪽 페이지 네모 2번 이행 후 1번 원칙 두 줄 체크. 무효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2번 예외 세 줄 체크. 아까 103조, 104조는 불법연급여 못한다고 다 했습니다. 다음 큰 4번 무효행위 추인과 전환인데 네모 1번 무효행위 추인이 있습니까? 저는 전환을 좀 먼저 할게요. 전환. 책을 잠깐 넘겨보세요. 자, 167페이지. 167페이지. 네모 2번 무효행위 전환 있습니까? 그럼 138조 나와요. 자, 이제 일단 칠판 봐보세요. 무효행위 전환은 시험 나올 게 이거밖에 없고 이것도 아주 잘 나옵니다. 오늘 1교시 때 104조 무효는 추인 안 되지만 전환된다라고 마지막 시간에 공부한다고 제가 했어요. 여러분 기억 못 하시겠지만 그 중에 전환을 먼저 합니다. 자, 갑에게 부동산 1억짜리라고 가정해보세요. 우리 재건축 조합이에요. 재건축 사업가. 그래서 우리 이쪽에 부동산을 다 샀는데 값만 안 팔아요. 값만 버팁니다. 그래서 우리 어쩔 수 없이 1억짜리를 4억에 샀다 해보세요. 그럼 갑이 지금 뭐 하는 거죠? 그렇죠. 해봤거나 갑이 지금 알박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을은 현재 보세요. 궁박 상태예요. 이것만 못 사서 발 동동 굴리고 있죠. 그리고 알박기가 폭리 의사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급부와 반대급부 현저한 불균형 있죠. 그러니까 이게 104조 무효가 됩니다. 그럼 법원은 무효로 내버려 둘까요? 웬만하면 재건축을 시켜줘야 돼요. 웬만하면 시켜줘야겠죠. 다음같이 판시합니다. 만약 당사자가 매매대금이 과다해서 당사자가 이게 무효인지 알았더라면 만약에 1억짜리를 만약에 한 1억 5천 정도로 매매했을 것이라는 가상적 의사가 있다면 이 4억 무효를 1억 5천으로 전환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1억 5천에 사서 빨리빨리 재건축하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전환은 가능하다. 근데 추인이 추후에 인정이거든요. 무효 그 상태로 나중에 인정 안 돼요.
근데 무효를 여기처럼 무효를 유효로 전환은 가능하다. 그럼 자, 법조문 138조 보세요. 이 사건하고 대입해 볼게요. 자, 138조 무효인 법률행위가 4억 매매. 4억 매매가 다른 법률행위가 1억 5천 매매, 1억 5천 매매. 1억 5천 매매 요건을 구비하고 당사자가 그 무효를 알았더라면 그 다음 다른 법률행위가 1억 5천, 1억 5천 매매를 하는 것을 의혹하에서 인정될 때는 다른 법률의 1억 5천으로 효력을 가진다. 밑에 파랑색 2번 관련 판례 있습니까? 그 핵심 판례 시험은 그밖에 안 나옵니다. 자, 무효인 불공정 법률행위도 전환 동그라미 전환 허용되는가? 허용된다. 자, 여기죠. 자, 보세요. 매매대금은 지나친 과다를 말미암아 불공정 법률은 무효인 경우에도 예외적으로 당사 쌍방이 무효를 알았더라면 약정대금이 아닌 다른 금액이 1억 5천, 1억 5천으로 정해서 합의하였을 거라 인정될 때 다른 금액을 내고는 매매에 유효하게 성립해서 무효행위 전환 적용될 수 있다. 시험은 있다 없다 밖에 없어요. 그럼 있다. 이거랑 혼동해서 시험에 잘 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오세요. 이제 165페이지. 165페이지. 이제 하단에 네모 1번 무효행위 추인이 있고, 139조 무효행위 추인 법조 보세요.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하여도 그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원칙 무효. 추인해도 그대로 무효예요. 그러나 예외적으로 당사자가 그 행위가 무효임을 알고서 이를 추인한 경우에 동그라미칩니다. 새로운 법률의 동그라미. 새로운 법률을 본다. 7번 보세요. 법조는 아까 봤죠? 새로운 법률행위. 자, 그러면 추인이 뭐라고요? 추후에 인정, 나중에 인정이에요. 그럼 무효행위를 추인하여도 원칙 효력이 생기지 않는다. 원칙 무효예요. 그러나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할 때는 새로운 법률을 본다. 그럼 자, 새로운이 있죠. 그럼 새로운은 앞으로 그 말이죠. 새로운이 뭐예요? 거꾸로가 아니라 앞으로죠? 그럼 소급이 없다. 그게 시험에 제일 잘 나옵니다. 새로운은 앞으로예요? 장래요? 이게 아니죠? 그래서 이걸 속어봐요. 틀립니다. 같은 말이 처음부터 틀려요. 같은 말이 법률의 시부터 다 틀립니다. 앞으로 그때부터 맞아요. 그때부터 장래요. 그래서 이 세 개 같은 말이고 틀렸다는 건 꼭 외우셔야 돼요. 이 세 가지를 자, 첫 글자 소처법 외워요. 소처법 틀렸다. 이거 다 같은 말 소처법이 아니라 그때부터 장래입니다. 그래서 이걸 시험에 제일 잘 내고, 법률행위가 계약이죠. 이것을 계약 체결 시험 틀리죠.
그때부터입니다. 그리고 추인 가능해야 돼요. 다음 세 가지는 일 개인이 추인할 수 없습니다. 첫째, 103조 무효, 104조 무효, 기타 강행규정 위반 무효는 이건 객관적 질서 위반이라 일 개인이 추인할 수 없어요. 추인하여도 유효가 될 수 없다. 이 두 개 번갈아가면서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럼 어떤 게 추인 가능하냐면 오늘 통정허위 폐지 공부하셨죠? 갑과 을이 가장매매로 1월 5일 날 등기를 넘깁니다. 그럼 이거 108조 무효죠? 왜 108조 무효냐면 갑은 매도할 의사 없죠? 을은 매수할 의사 없죠? 그래서 이게 무효입니다. 얘들이 무슨 죽을 짓 한 게 아니라 의사가 없는데 매매했죠. 의사가 없어서 무효예요. 통정이 있으니까. 그럼 보세요. 갑에서 을 앞으로 등기 넘길 때 취득세 내야 되거든요. 취득세 누가 냈을까요? 갑이 냈겠죠. 그다음 을 앞으로 재산세 나오면 누가 내요? 갑이 냈겠죠. 근데 이걸 다시 갑에게 등기를 넘기면 갑은 취득세 또 내야 돼요. 그럼 세금 내다 판치겠네요. 그래서 갑이 그랬어요. 이미 내가 세금 다 냈는데 너 정말로 안 살래? 물어봐요. 우리 싸게 주면 산대요. 그래서 한참 후에 이제 진짜로 매매했대요. 그럼 이게 새로운 법령이고 이 등기는 그때부터예요. 그때부터예요. 1월 5일자로 소급한 게 아니라 그때부터 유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소급이 없다. 소급이 없다. 그래서 의사표시는 추인할 수 있어요. 이게 왜 무효죠? 의사가 없으니까 생기면 이건 무효행위 추인 가능합니다. 근데 아까 103조, 104조 강행법규 안 된다 그랬죠. 103조 예를 들면 간남 일리한테 우리 척배약 할까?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 그거 무효 아니에요? 그러니까 갑이 그래요. 너 별거 다 한다. 너 학원 좀 다니니? 너 무효인지 안 해? 그럼 알고 추인하자 그래요. 그럼 더 나쁜 놈들이죠. 아니 무효인지 알면 안 해야지 알고 추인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건 절대 추인 안 됩니다. 그래서 103조, 104조 기타 강행법규 추인 안 된다. 그럼 책으로 오세요. 165. 제일 밑에 파랑색 1번 추인 의미가 있습니까? 제일 밑에 양괄호 2번 보세요. 따라서 그 뒤부터 밑줄 무효행위 추인은 새로운 법률이 있는 때부터 유효하고 소급 동그라미 소급에서 유효된 것이 아니다. 그 다음 페이지 핵심 판례 있습니까? 자, 그냥 등기나 뭐 가등기 다 똑같아요. 핵심 판례 무효인 가등기를 유효한 가등기로 전용하기로 한 약정은 자 그때부터 동그라미 그때부터 유효하고 이로써 이 가등기가 소급에 동그라세요. 소급하여 유효한 등기로 전환될 수 없습니다. 소급이 없다. 2번 추인 요건에서 양괄호 2번을 보세요.
양거리 위반자 두 번째 줄에 무효행위 추인이 유효하려면 새로운 법률행위의 유효요건이 존재해야 한다. 따라서 동그라미 강행법규 위반 동그라미하세요. 그리고 반사회적 법률 동그라미, 그리고 불공정한 법률 동그라미, 이는 추인에 의해서 유효가 될 수 없다. 박스 밑에 파랑색 3번 무효행위 추인 효과가 있습니까? 그럼 양가로 1번 세 줄 다시 다 체크하세요. 이 소급표 없다는 거요. 읽어보세요. 소급표 없다 읽어보세요. 이렇게 두 번째 줄 중간에 소급표 동그라미, 소급표가 인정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그래서 이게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무효까지 하고 오늘 어려운 거 비통착사 아주 기절했죠. 그러니까 지금 취소까지 하면 비효율적이라 오늘 무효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는 취소하고 중간에 대리 안 했죠. 그리고 조건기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복습 3번 이상 꼭 하세요. 그럼 3월 달에 변화된 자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 말 믿어보세요. 자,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